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네, 동생과 엄마가 중국에서 어떻게 한국까지 왔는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셨잖아요. 네, 그거를 이제 2부로 나눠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길어가지고 짧은 시간에 들려드리긴 좀 힘들어서 이렇게 나눠서 들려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오늘부터 1, 2부로 <laughs> 준비되어서 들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laughs> 저희 엄마와 동생들이 저와는 다르게 이제 그 루트를 통해서 왔잖아요. 저는 비행기를 타고 왔지만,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같은 가족이긴 하지만 오는 그런 상황이 좀 달라가지고 저도 이제 그 가정에 대해서 제대로 들어보지 못한 게 많거든요. 그때 정말 너무 무섭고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제가 오라고 설득은 해놨지만 그런 게 정말 많이 두려웠었는데 그 가정을 오늘은 이제 저희 엄마랑 함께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엄마, 그때 이제 내가 그 오기 전에 이제 설날 딱 그 전에 이제 엄마한테 갔었잖아.
음,
그때 겨울이었잖아요. 그 2월 달에 설이었으니까 음력설. 응.
음력설 아니야. 네가 왔을 때는 양력설이야.
2월 달에 음력설이라니까. 음력설이 중국에서 설을 크게 셀 때가 음력설이야.
음력설 세고 한 달 있다가 우리가 떠났어.
응.
3월 달에 떠났어.
응.
3월 달 20일경에 떠났는데, 음, 음.
그때 엄마 그러면은 그 떠나기 전에 브로커들을 만났을 거 아니야. 엄마 브로커들이 엄마네 집에까지 갔던 거야?
아니야. 브로커들이, 아, 그 브로커들이 진짜 잘 됐더라고.
응. 잘 됐다고? 아, 잘 되어 있다고?
어떻게 돼? 잘 되어 있어.
준비가?
한국 사람, 한국에서, 저기, 태국에 연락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중국 브로커하고 연결할 수 있고, 연결이 다 찍찍찍찍 되는 거야.
음.
그 사람들은.
음.
왜 연락망 체계가 그렇게 이렇게 다 되는 거야.
음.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전화를 톡 하니까 한국에서 받더라고.
음.
받는데, 뭐라고 하는가 하면, 우리 세 모녀가 떠나려고 합니다. 한국에 가려고 합니다. 하니까, 그러면 그 남자분인데 제가 담보를 서겠습니다.
그거 사람은 누구였어? 조선족이.
목사님이에요.
아, 목사님이
한국의 목사님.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왔지. 그 목사님이 우리를 후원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나는 잘 믿지 않았지.
아, 목사님이, 한국의 목사님이 우리 가족한테 후원을 한 거지?
응, 응, 응. 근데 그 목사님이 브로커더라고.
아, 아예 그런 것만 하시는 분이구나.
뭐 브로커. 그래서 그래가지고 떠났는데 밤 9시에 떠났어.
그럼 집에 우리가 살던 그
아니야. 거기서 우리 집에서 떠나 아빠가 버스에서 잘 가, 이, 잘 가 하면서 이름이 버스 발해주던 그 모습이 아직도 생생하다.
음, 음, 아,
잘 가 하면서 버스까지 이렇게 발해줬어. 그래서 버스 타고 심양에 왔어.
음,
심양에 와서 심양 큰아버지네 집에서, 심양 큰아버지 알지?
음, 음.
심양 큰아버지네 집에서
그때 하룻밤 자고, 음,
하룻밤 자고, 그렇게 하고 저녁 9시에 밥 먹고 떠났는데, 큰아버지가 그런 거, 그 템포 있지, 그 축포를 쏘는 거야.
음. 아, 중국에서 하는 거, 어,
애군은 물리치라. 가는 길에 애군은 물리치라 하고 땅땅 축포 쏘는 거야.
음,
그거 일부러 준비하셨더라고.
음,
그리고 큰아버지가 빌었어. 막 가는 앞길이 아무런 게 없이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는 밤새 우리는 얼마나 빌었는지 몰라.
음, 음,
모든 그런 고난들이 애군들이 없이 해달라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떠났지.
음.
그 심양에 갔는데,
여기서, 잠깐, 여기서 이제 저희 엄마가 말하는 그 큰아버지라는 분은 저희가 이제 거기 중국에서 살 때, 그 많은 일을 도와주신 분이에요. 예, 그 조선족 분인데, 그, 거기에서 이제 저희 엄마랑 나이가 비슷하잖아요. 거의.
어, 응,
그런 분이 이제 저희가 거기서 생활하는 동안 예, 정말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근데 이제 오는 과정까지도 그렇게 도와주신 거예요.
응. 아, 그리고 집에서 자고 그렇게 하고 9시에 떠났는데 전화가 왔어.
음.
빨리 오라고.
밤에 9시에.
지금 버스가 떠나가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늦게 오는가 하고. 그리고 가니까 브로커가 턱 알리는 거야. 우리 오는 거 보고 버스 태우는데 버스에 턱 들어가니까 무조건 눕히는데 2층 침대 버스 거기에 누워왔는데 거기 벌써 들어가니까 이미 다 준비해놨어.
음. 이미 다 준비를 해놓은 상태. 아.
그래 한 조에 7명씩 이렇게 딱딱 오기로 됐더라고.
음.
그래서 거기 누워서 하루 반을 누워서 왔어. 지금까지 오는데.
엄마, 근데 잠깐만, 이거 루트를 너무 상세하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그렇구나. 어, 어,
그게 좀 조금 두리뭉실하게 그냥 지역을 말하지 말고 버스 타고 어디서부터 여기 어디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오는 과정을 두리뭉실.
음.
왜냐면 그렇게 하면 이거 다 탄로 날 것 같아.
그래서 거기까지 와가지고 그다음에 중간에 섰는데
음, 음,
브로커가 돈을 우린 돈 하나도 아직 안 냈잖아. 못 냈잖아.
음, 음.
브로커를 만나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그 버스 차장이 우리 돈은 중국 돈 50만 원씩 50원 50만 원씩 점심 사 먹으라고 주는 거야.
아, 50원. 음, 중국 돈 50원. 아, 그 기사가?
응, 응, 응.
버스 기사가? 오.
그러니까 그 기사도 다 통과된 거지.
아, 이미 거기 다 알고 있는 상태구나.
음, 그렇게 해가지고 우린 편안히 누워서 거기까지 중간 다리까지 왔어. 중간이까지 와가지고 마지막에 그렇게 힘들었다. 마지막에 그 국경 중국에서 라오스까지 오는 그 국경 넘는 거기에 얼마나 그리고 거기 오는 구간에 그 국경 지역은 단속이 얼마나 심한지,
마지막에 왜? 어, 음. 중국에서 라오스로 넘어가는 그 거기서, 어, 음, 어, 그 어떻게 너 그거 통과했어?
어, 그 구간이 얼마나 무서우는지 몰라. 거기에 버스를 버스 어느 구간까지 다 가서는 그다음에 다른 차에 태우더라고.
응, 응, 응.
그런 장갑차 같은데 그런데 멤버차
지프차, 응. 아, 아, 어.
멤버 그 빵차 같은데 거기 태웠는데
응, 응, 응. 카니발 같은 차, 그런 차.
거기 봉고차 거기 유리도 다 새까만 거야.
봉고차 얘기하는 거지?
유리 근데 가는 곳마다 처소가 있어.
어, 사람이 보이지 않게. 검문소가.
처소가 있는데 그 기사가 가면서 뭐라는가 하면 중국말 잘하는 사람 창문 옆에 앉히라고 그러더라.
어,
막내가 제일 말 잘하잖아.
어, 그치. 저희 막내가 중국어를 정말 잘하거든요.
어, 통역을 했으니까.
<laughs> 네, 거기에서 통역도 해가지고.
그 막내를 옆에 앉혔는데, 아니,
막내가 그 바로 제일 앞에 앉힌 거야?
아, 창문, 기사 딱 뒤에 앉힌 거야.
아, 응,
그래, 앉혔는데, 뭐, 검문소에 톡 갔는데, 그 사람이 그러는 거야. 아니, 저, 사람 없는 거하고 중국말로 물어보지.
음,
그러니까 나, 여자 한 명밖에 없다고. 뒤에 여자 한 명밖에 없다고 하니까, 창문 열어 내리고 보는 거야.
어, 어,
보고, 한 사람뿐인가 하니까 막내가 중국말로 대답했어.
어,
대답을 하니까나 새까마니까 안 보인 모양이야. 우리는 다 머리 숙이고 이러고 있었지.
아,
그 다음에 아 통과되는 거야.
음.
아유 너무 막 가슴이 저여가지고 우리가
그럼 막내가 중국말 잘해서 잘 통과된 거네?
음
<laughs> 음.
그리고 막 지나간 다음에 손 잡고 손 잡고 우리가 가슴을 얼마나 떨었는지 막 붙들고 그렇게 막 그저 떠는 가슴을 막 우리가 달래던 그런 생각이 나.
얼마나 무서웠을까? 아,
막 어휴, 막 그 생각을 하면은 지금도 막 아찔해서.
아, 어, 음,
그래 갔는데 뭐 이런가 이게 마지막 이 중국에서 마지막 식사라 하고 그 기사 아저씨가 막 그렇게만 진수성찬을 차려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걸 먹고 길이 올랐지.
음.
그 저녁에 점심 때쯤에 먹었어. 그걸 먹고 저녁을 못 먹었지. 저녁 못 먹고 산길을 올랐는 그다음부터는 산길이다.
아, 그냥 그게 마지막에 그냥 바로 산으로 넘어가라고 그렇게 한 거야?
응, 응. 그래가지고 거기로 왔는데 아, 거기까지는 편안히 와가지고 그 처소를 그렇게 힘들게 건너서 그다음부터 산을 오른 다음부터 아이고 나는 다시 돌아가겠다고 막 <laughs> 아유 어 못 갈 것 같더라고.
음. 아유, 뭐, 집으로?
산에 있지.
응,
그 여기서 군대들이 훈련하는 것처럼
응,
그런 거 밧줄을 타고 우리가 산을 올랐어. 그 밋밋한 산을. 근데 밤에
암벽 타듯이 막 그렇게 줄 하나를 잡고,
3월 달인데 비가 왔어.
음,
그 밤길을 우리가 걸었는데 갈 때는 춥다고 다 패딩 다 입고 이렇게 했는데 산을 타니까 너무 덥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는 가던 옷은 네 벌 벗었다.
음, 음,
위에 거 네 벌 벗고 아래 걸 네 벌 벗고 두 벌 벗고 그래서 홀가분하게 갔지.
바지, 음,
그런데 비를 철철 맞으며 진흙투성이 그런 산을 너무 힘들어서 막 그래서 그 둘째는 또 엄마가 힘들어 한다고 제 배낭에다 내 배낭을 또 같이 메고 그렇게 하고 보냈어.
음, 음. 메고 배낭에서는 뭘로 먹을 거는 아,
옷을 였어. 그 치약들 이런 거 였고 소지품만 딱 적게 필요한 것만 딱 엮는 것도 그렇게 무겁더라고.
음, 필요한 것만,
그 어떤 애들은 또 몰라가지고 그 이만한 높은 신 신고 와가지고 바빠서 어디서 또 막 그 신 얻어 신고 운동화로 또 바꿔 신고 그렇게 하고 갔어.
음, 음, 음,
그리고 우리 일곱이 떠나서 갔는데 아이고 산길을 라오스 거기서 산길이 길이 아닌 대로 산으로 그래서 생산으로 헤치고 가는 거야.
음, 길을 만들면서 가고,
어. 그런데 그 사람은 막 히히히히 휘바람 불면서 그 길잡이는 그렇게 가는 거야.
음,
그런데 그 밤에 맨 여성들만 일곱이 얼마나 무서운지 새까만 밤에 이 사람은 어떻게 아는지 그거 알았어.
음, 아, 음. 한두 번 가봤겠어. 뭐, 그 길을 잘 알지, 그 사람들.
어. 그래 희죽희죽 웃으면서 그러니까 아이고 이 사람이 우리를 해칠 것 같기도 하고 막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따라가야만 했고 난 막 야 너네끼리만 가면 안 되니 나 다시 거기로 가자 하니까 그거 쳐서 지날 생각하니까 나 혼자서 거기를 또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고 거기 우리 같이 오는 직행 아줌마가 있었어.
음. 이제 그거 안 되지. 응, 응, 응.
직행 북한에서 이렇게 바로 오는 사람이 있었잖아.
바로 오는 사람들. 응,
더구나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 아줌마는.
응,
그러니까 아니 나는 못 가겠어, 좀 이따 쉬었다 가기요 쉬었다 가기요 막 울면서 그랬다.
음,
그래도 그 사람은 아랑곳 않고 그냥 가는 거야. 전지 요만한 거 손전지 하나 들고.
음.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다 너를 쉬면은 붙잡힌다고 이러는 거야.
그치. 그 사람들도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거기서 쉬거나 이러면 뭔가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는 위험이 있고 그게 뭐 한 사람만 데리고 가는 게 아니죠.
음, 그렇지 뭐.
여러 사람을 데리고 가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을 거야.
그 루트가 탈로 날까봐 다음번엔 또 이쪽으로 타고 다음번엔 이쪽으로 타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생산이지 길이 없어요 하나도.
음,
그런데 드문드문 가다 어떨 때는 그 옷들 벗어 던진 거 그런 거 보이는 거야.
음. 아, 거기에서 얼마나 힘들었어.
어, 어.
옷을 다 벗.
그러게. 나도 옷을 그렇게 벗어버렸어.
음,
근데 옷을 벗어버리고 모자를 쓰고 갔댔는데 그 모자를 버리겠다 하니까 나 그 길잡이 하는 그 아저씨가 자기가 쓰겠다고 썼어 모자를.
음. 어.
<laughs>
그럼 그렇게 해서 산을 얼마나 넘었어, 어머는?
그 라오스 산에서는 라오스 산은 한 2시간 넘은 것 같아.
음,
그렇게 하고 갔는데 비가 아직도 출출출출 오고 저녁을 못 먹었잖아.
음,
그다음에 지치고 지치고 힘들었고 빗물인지 <laughs> 눈물인지 모르게 얼굴에서 내려오는데 그다음부터 춥기 시작한다.
음. 아, 어,
옷을 다 벗어버리고 비를 맞았고 비를 맞으며 걸을 때는 열이 콱콱 나고 힘들고 하니까 그 막 미끄러져서 넘어져서 진흙투성이지.
맞았으니까. 음,
온몸이 진흙투성이야.
음, 음,
내하고 60살짜리 아줌마 하나 더 있었어.
음,
직행짜리. 그 아줌마 우리 둘이 제일 나이가 많은데 우리 둘이 제일 못 따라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또 그 아줌마는 또 짐을 지고 하는데 그래도 젊은 애들이야.
음.
막 그 짐을 다 지어주더라고.
도와주고 서로, 그랬구나.
도와주더라고. 응. 그래서 겨우 도착했지. 라오스 산꼭대기 도착했는데 라오스 가기 전에 이 중국하고 라오스 경계선에 도착했는데
음, 음.
이번에는 라오스 그 브로커한테 지금 교대를 해줘야 되는 거야.
교대를 해가지고, 어,
인계해줘야 되는 거야. 이 사람이 나오지를 않는 거야.
어,
나오지 않아서 덜덜덜덜 떨면서 얼마나 춥겠니. 땀을 떠는데 아니 이 브로커가 그러는 거야. 아, 이거 라오스에서 브로커가 안 나왔다고.
음, 음,
그럼 전화하라니까 나 전화해도 전화 안 받는다는 거야.
음.
어머나 이거 우리 어떻게 하겠나.
잘못되는 줄 알았겠네.
그럼 뭐 그때 당시에 있지. 쿤밍 거기서 전화기를 몽땅 뺐더라고.
음, 음,
전화기 몽땅 빼서 이거 너네 가져가면 안 된다고 하면서 그 브로커들이 뺐더라고.
음,
그래 보니까는 그 후에 그 사람들이 그 전화기 뺏어서 다 판다는 것 같아.
음.
그 우리가 쓸모가 없으니까 나도 그 사람들이.
어차피 못 쓰잖아.
예.
응,
그런 거 우리가 가만히 한두 명이 그걸 감췄어.
응.
감춰가지고 왔지. 그 왔는데 너무 바쁘니까 내가 그랬지. 야, 한국 브로커 한 데다가서리 전화하라고.
전화하라고. 음,
우리가 지금 이거 라오스하고 경계선 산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브로커가 안 나타나서 2시간을 기다리고 있는데 덜덜 떨면서 비는 오지, 응?
음.
막 어디서 잡힐 것 같지. 그렇게 전화하니까 한국에서 전화 받더라.
어, 어,
그 전화 받는데 전화 받으면서 뭐라는가 하면은 좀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이래나 금방 1시간 오간이 3시간 기다렸어. 그러니까 1시간 오간이 라오스 사람 나타난 거야.
음,
나타나서 중국말로 아댕아 뭐 어쩌고 어쩌고 하는 거 보니까 한국에서 전화 갔더라고.
음,
전화 가서 손짓을 말하더라.
어, 왔다. 음,
너네 전화 걸어서 전화 왔다고 소식 받았다.
음.
이렇게 말하더라고. 그래서 라오스에서 또 그 마을까지 걸어가는데 거기를 또 4시간 걸었어요. 라오스 산데
라오스에서 마을까지 가는데 4시간?
어, 아우, 그러니까 그 중국 경계선이지만 중국하고 이게 아유, 나는 막 죽을 뻔했어.
음, 음,
막 무슨 산이 다 산이야. 그래서 생산을 뚫어서 가는 거야.
음,
길로 안 다니고 길로 다니면 벌써 그 초소가 다 있고 통로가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난 막 소름이 끼쳐서 이게 다시 산에 안 오를 거라고 <laughs> 그런 맹세를 했다.
음. 그렇겠지.
나 이제 일생 다시 산에 안 오를 거라고.
어, 산이 너무 힘들어.
가다가 덜썩 주저앉고 나무에 부딪히고 통나무를 걷어 또 안고 돌아가고 아우 얼마나 막 가다가 구부는 사람 다 있고 도저히 맥이 없어서.
굴렀구나, 뭐. 음.
그런데 그 사람들은 얼마나 빨리 걸는지.
그 사람들은 아마 그 산을 한두 번 타본 사람들이 아닐 거예요, 아마.
그렇지. 지형 다 알고 그러지.
지형을 다 알아야 그렇게 또 이렇게 다 사람을 데리고 갈 수 있으니까.
음.
근데 그거를 모르는 그 사람들은 처음 이제 가는 사람들은 그거 얼마나 힘들겠어.
아, 그래서 내가 보고 그랬다. 야, 한국이 프로, 저, 이거 데려가는 사람들도 정말 대단한 일을 하는구나.
음, 그치.
그 발언, 그 덕에 우리가 탈북민들이 무사히 한국으로 가는구나.
음. 그래, 맞아.
내가 그걸 느꼈어.
음,
그러면서, 거기 가는 어간이 그 사람들이 또 막 잘 해주더라고.
음,
그 라오스 그 사람들도 또 잘해줘. 그래, 라오스를 거기로 갔는데, 이제는 마을에 도착했어.
음.
그런데 그 마을에 길이 나서니까 나 차를 타고 마을에 들어가야 되는데 강 안 건너갔지.
강을 건너갔어? 아, 그냥 바로 산 넘어서 그 마을에.
산 중국에서부터 라오스 거기로 지금 산을 걸어가는 게 그게 7시간이야.
아,
중국에서부터 라오스까지 가는 거.
음,
중국 산 타고 라오스 산 타고 이렇게 해서 간 게 목적지까지 간 게 7시간을 걸었어.
산 타고, 7시간 산을 걸은 거고.